네, 오늘은 전달 두 번째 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제 옆자리에는 지금 노들야학에서 활동하는 박임당 선생님 모셨습니다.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노들 장애인 야학에서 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임당이라고 하고요. 저는 권리중심 공공일자리를 2020년부터 맡아서 이제 야학의 여러 다른 동료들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은 18분이 고용되어 있으시고요.
네.
이게 사실은 이제 올해 이제 공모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 일자리가 이제 공모 사업을 통해서 그 이제 사업자를 선정해서 운영을 하게끔 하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공모의 규모가 많이 줄었죠. 단위당 규모가 많이 줄어가지고 이제 18분이 계시고 작년까지는 30분이 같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또 다른 기관으로 옮겨서 일자리를 진행하고 계시는 이제 안타까운 사연이 있지만, 네, 네.
네. 그러니까 노들야학에서는 이제 계약이 종료되고 이제 다른 사업기관으로 이직을 하신 셈이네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럼 그 18분은 무슨 일을 하세요?
이 권리중심 일자리에 보통 세 가지 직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권익 옹호, 문화예술이 있고, 네, 인권 강의 이렇게 세 개의 직무가 있는데 저희는 이번에 이제 18분을 고용하면서 그 노동자 전원이 발달장애인 노동자분들이세요.
문화예술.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문화예술 위주로 하고 있고 이제 권익옹호 업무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진짜 노들야학이 정말 잘하고 있다고 제가 느끼는 게 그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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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 연극 보러 가고 그 공연 보러 갈 때마다 정말 감동해가지고 막 친구들 막 아는 사람들한테 엄청 막 문자 보내고 그날은 내가 완전히 감성에 푹 젖어가지고 <laughs> 엄청 막 보내거든요.
네네네, 그쵸. 오셨죠. 네. 눈물 흘리셨나요? 눈물? 눈물 흘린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아, 그죠. 눈물도 흘리고 정말 제가 사실 굉장히 많이 떨리는 마음이 공연이 끝나고도 진정이 안 된 상태로 이제 집에 가다가 그래서 술 한잔도 하고 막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그래요.
아니시구나. 네.
제가 너무 노들야학의 공연과 전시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바로 이거예요.
네네네. 네.
이게 그때 제가 봤던 공연의 리플렛이거든요. 이 리플렛 딱 처음 보고 정말 깜짝 놀랐잖아요.
네.
이게 이렇게 접이식 리플렛인데 여기 지금 큰 숫자가 써 있습니다.
네네.
이 숫자가 뭐죠?
처음에 추측하신 것 중에 혹시 뭐 어떤 네, 전화번호?
저는 사실은 <laughs> 전화번호는 숫자가 안 맞잖아.
<laughs> 전화번호.
그래서 진짜 아주 단순하게 그 출연자들의 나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네. 네. 아, 네네네.
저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거나 노들야학의 역사가 49년 되진 않았고 뭐지 하다가 아 출연자들이 나이 근데 <laughs> 빵빵이 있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미성년자는 없는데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갓 태어나신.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 숫자들이 뭘 의미하죠?
성인 장애인 야학이고요. 네. 예, 이 숫자가 이제 저희가 이제 전시를 하면서 좀 중요한 아이템 컨셉으로 잡았던 게 이제 어쨌건 탈시설에 관한 내용이었고, 저 숫자들은 저희 그 당시에 공연을 같이 준비하셨던 노동자분들이 이제 시설에 거주하셨던 연한.
시설에 살았던 시간들, 이게 날짜가 아니라 연단위 49년.
네, 기간, 예. 네. 연단이죠. 예. 네.
네, 49년 동안 시설에 살다가 자립하시고 일자리 참여했고 공연을 하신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시설에 거주한 경험들도 좀 다 다르시고, 보시면 이제 영영 이렇게 돼 있는 분은 이제 지역사회에서 쭉 사셨던 분들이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좀 섞여 있고 좀 다른 경험이지만 어쨌건 탈시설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 뭐 이런 거를 좀 담으면서 이렇게 디자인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뭐 공연 준비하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디자이너분이 이제 이런 컨셉을 딱 잡았을 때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 이 공연 한 번을 딱 봤을 때 이게 갖고 왔던 문화적 충격이 정말 너무 대단해서 전국에 있는 학생들이, 직장인들이 이 공연을 보는 게 정말 정말 전 세계적으로 가장 훌륭한 뭐 장애 인식 개선 교육 다 필요 없고 이 공연 한번 봐라 이런 생각이 사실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공연을 한창 할 때 저희가 막 어제 막 이거 전국 순회 공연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막 나왔는데, 이제 야학 교사 이제 같이 했던 친구가 이거는 저기 해외로 나갔다가 <laughs> 찍고 역으로 들어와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뭔가 그런 특유의 뭔가 언어적인 그런 부분이 많이 없잖아요. 중증 발달장애인 분들이 배우이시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건 해외 연극제에 나가도 먹힌다 뭐 이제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상 하나 받은 다음에 이거를 찍고 역으로 들어와서 전국 순회를 해야 된다 이제 막 이런.
만약에 배우 활동하시는 분들이 세종문화회관의 공연장에서 자기의 무대가 올라간다 이런 일들은 사실 연극인으로서는 굉장히 큰 무대이고 그런 자리인데 또 이 공연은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렸잖아요.
예, 예. 그쵸. 중요하죠. 네네. 네네.
와, 등장인물, 등장과 퇴장이 굉장히 독특했던 <laughs> 이 연극인데 이것도 우리 노들야학에서 일하시는 공공일자리 분들이 몇 개월 동안 연극을 준비하는 과정이 일자리였고 그 결과물로서 세종문화회관에서 이 등장인물이라는 연극을 올렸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죠? 이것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예. 자연스럽게 넘어왔네요.
아, 예, 자연스럽게 이거에서 이걸로.
<laughs> 네.
예, 이거는 네네네.
저희가 이제 저희가 뭐 이렇게 우스개로 역시 데뷔는 세종문화회관이지 뭐 <laughs> 이런 얘기를 이제 막 하게 됐는데, 몇 년간 저희 노들 야학에서 이제 일자리 이전부터, 사실 일자리 이전부터 이제 평생 교육의 개념으로 낮 시간에 오셔서 같이 했던 무언가들의 이제 역사들이 있고, 그것들을 통해서 이분들이 이제 무대에서 가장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방식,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을 많이 보여주는 방식의 공연 포맷을 이제 고민을 계속 같이 했던 게 있고, 이제 그거를 이제 무대에 상연해서 좀 기존 연극이라고 하기에는 좀 독특하고 뭔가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어떤 매일매일의 루틴이 담겨 있으니까 이제 이 배우분들도 연기가 아니라 그냥 일상처럼 이제 와서 이렇게 다 계시게 된 거고, 뭐 이제 그런 공연, 좀 특별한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는 최중증 발달장애인이 평생교육기관에서, 그러니까 노들야학이라는 평생교육기관에서 그동안 교육받아서 하면서 했던 춤과 음악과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공공일자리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어떤 문화예술을 올리기, 무대로 올리기 위한 배우로서 또 공공일자리로서 이렇게 활동을 좀 하셔서 이제 급여도 받으시면서 이제 활동을 쭉 하시고 그것의 결과물로서 세종문화회관에서 예. 데뷔를 딱 하시면서 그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되게 매끈하네요, 서사가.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등장인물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아직 등장하지 않은 등장인물이에요. 이 제목이 주는 의미가 되게 각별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사회가 사실은 최중증 발달장애인이 우리 사회에 등장해 있나? 사실은 이렇게 공공일자리로 뭐 캠페인이다, 뭐 문화예술이다 이러면서 막 나오시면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 사람들이 우리랑 함께 살고 있었지가 된 거거든요. 이 사회에 이제 막 사실 공공일자리로 등장하신 거고, 그래서 나는 연출자가 이렇게 기가 막힌 제목을 정한 것 같아요. 등장하지 않은 등장인물이라는 제목으로 올림으로써 우리 사회에 준 울림이 컸고, 저는 이게 정말 공공일자리 형태로 문화예술의 형태로 이렇게 또 됐는데, 이런 것들이 진짜 전국적으로 정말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건 이제 서울에서 활동하시고 우리 서울 위주로 이제 공연이 올려졌지만, 근데 이제 사실 이것을 이렇게 노동으로 이렇게 만들어내고 18분하고 함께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현장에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희가 이 지금 이제 등장인물 공연을 같이 꾸렸던 분들의 이제 대다수 분들이 처음 만났을 때 다 시설에 계셨었고, 이제 그 시설에서 한 10분 정도가 이제 야학에 2017년도쯤부터 이제 지역사회에서 같이 뭔가 해보자. 이제 시설에서 이분들도 자립생활과 탈시설을 준비하고 계신 상황이었고, 그렇게 오셨죠, 10분이.
갑작스럽게 등장을 하셨죠, 야학에. 그래서 야학도 그 전에도 이제 발달장애인 학생분들은 계속 계셨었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 그리고 중증장애인분들이고 시설에 계신 분들이 이제 오시는 거는 되게 흔치 않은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등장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이 살면서 지지고 볶았던 게 <laughs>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그 제가 서사가 매끈하네요, 이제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던 게 이제 그렇지만은 않았다. 이제 뭐 이런 뭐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등장해 주셔서 이제 어쨌건 저희가 그동안 꾸려왔던 이제 주간의 평생교육 컨텐츠들에 뭔가 중증 발달장애인에게 안 맞는 부분들이 있구나. 이제 막 이런 거를 발견하면서 이제 내용들을 좀 바꿔가는 것들이 있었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교육 프로그램이어서 이제 이분들이 시설에 계시고 행동 반경이 되게 좁으니까 체육을 하면 좋겠다 이제 이러면서 뭐 엄청 큰 체육관을 빌려서 이제 같이 체육을 하러 가시기도 했고, 이제 가시면은 진짜 그 큰 데를 막 뛰어다니시고 계속 이제 트랙을 계속 도는 분도 계시고 뭐 이것저것 놀이도 이제 막 해보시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좀 서로 서로 맞춰나가는 이제 우당탕 쿵탕의 시간들이 이제 계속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계속 좀 있고 그 시간들이 안 힘들진 않았고 이제 <laughs> 어느 날은 집에 가서 갑자기 울고 있고 막 이제 이런 때도 있었지만, 예, 그런 것들이 좀 쌓여가는 시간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도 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계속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끼리만 요 안에서 뭔가 하는 것들이 그 시간도 너무 소중하고 안정적이지만 최종적으로는 지역사회에 나가서 살 텐데 시민들하고 뭔가 어떤 방식으로든 만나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그 각 이제 뭐 요일별로 좀 저희가 다양하게 일정들을 하고 있는데 그때 담당 강사분들이 이제 뭐 전시도 기획해보고 아니면 이제 뭐 본인이 만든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나가서 이제 우호적인 시민들이 모여있는 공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가서 이제 같이 이제 자기 포트폴리오 보면서 그림에 대해서 작가분들이 설명하는 시간 뭐 이런 것들을 가지는 것도 기획을 했었고, 뭐 조그마한 공연이나 뭐 이런 것들도 기획을 했었고, 이제 이 권리중심 일자리라는 게 탁 이제 뭔가 지난한 투쟁과 협상과 뭐 이런 결과 속에 딱 나왔을 때 이제 드디어 우리가 하던 일이 인정을 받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는 기존에도 되게 중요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누군가로 하여금 이거는 가치가 있는 일이야. 그리고 이거는 급여가 지급될 만한 훌륭한 노동이고 우리 사회에 필요한 역할이야. 이제 막 이런 것들을 인정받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되게 신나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사업을 시작할 때는 되게 신났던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야학 단위로 한 10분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하던 것들이 이제 규모가 엄청나게 커진 거잖아요.
서울시에서만 몇백 명이 이제 뭔가 거리로 계속 나가고 <laughs> 시민들에게 만나고 뭔가 그런 낯선 등장을 하게 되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이렇게 말을 건 거죠. 이제 지역사회에 우리가 이 일자리를 통해서 장애인의 권리, 뭐 아니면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의 이야기들, 혹은 뭐 발달장애인만의 독특한 소통 방식, 시설에서 나와서 살아야 되는 이유, 우리도 일을 할 수 있다는 모습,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막 지역사회에 말을 걸고 이제 지역사회가 응답할 차례가 계속 왔는데 이제 어떤 응답이 있는지를 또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막 이거 등장인물 때 비평이나 이제 뭐 이제 등장인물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나중에 끝나고 이제 스포가 될 수 있지만 저희가 언제 <laughs> 공연을 또 할지 모르겠지만 끝나고 사실 보통 퇴장, 배우들이 이제 무대를 떠나면 퇴장인데 지역사회로 다시 등장 이렇게 하면서 끝나잖아요. 아까 말씀해주신 그 부분. 그래서 이제 지역사회로 등장했다. 그러면 이제 이들의 등장에 지역사회에 있던 비장애 중심의 사회를 살던 사람들은 이들의 삶에 그럼 어떻게 등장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진 거 아니냐, 뭐 이제 이런 걸 보고 와, 멋있다. 그래서 우리끼리 막 아, 그래 우리는 되게 멋있는 걸 하고 있어, 힘내자 막 이렇게 <laughs> 했던 것 같아요. 그 중증장애인과 동료로서의 이제 뭐 살아가는 거, 함께 노동하는 거, 이제 뭐 이런 얘기 할 때도 그래도 어쨌건 이 사회는 비장애인 중심 사회고, 그리고 난 비장애인이고, 그리고 나는 뭐 야학에서 일한 경험이 훨씬 많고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내가 이분들을 지원하는 거에 있어서 당연히 내가 더 많은 걸 하고 이분들은 나한테 더 많이 의지하고 이러지 않을까? 막 이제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 공연하면서 그 생각이 드디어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랑은 좀 다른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해야지 우리는 동료고 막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동료임을 경험하는 건 좀 다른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아까 무대에 서는 게 되게 부담스러웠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배우분들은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자기 자신이고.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 분 임실님. 기분이 안 좋으세요? 왠지 여쭤봐도 돼요?
오늘 마지막 공연이니까.
아, 어제 예빈 씨가 안 나와가지고 서운하시구나. 예. 이해해 주실 수 있죠? 아, 진짜요? 어떡하지? 그러면 오늘 사랑의 마음 불러서 녹음한 다음에 예빈님한테 보내면 어때요? 이해는 안 되지만 보내줄 순 있잖아요. 네.
예빈이가 바쁘잖아.
사야는 언제라도 아름답지.
탓한 마음은 사연의 마음, 도마운 사연의 마음.
심지어 이제 그 매일매일 조금씩 이제 그 퍼포먼스라는 게 좀 달라지는 거잖아요. 근데 관객분들에게 이제 뭐 나서서 먼저 인사를 막 하시거나 그냥 갑자기 편안하게 대화를 하시거나. 근데 이게 비장애인이 전형적인 공연을 생각했을 때는 전혀 깰 수 없는 그런 어떤 금기의 선 같은 건데 관객들 들어왔을 때 자기 친한 사람 오면 막 이렇게 인사하고 가서 말 시키고 막 이런 거 하다가 뭐 만들면 선물로 갖다 주시기도 하고 이제 막 이런 장면들이 갑자기 생겨나는 거죠.
네네네.
그렇게 했을 때 배우분들이 뭔가를 하지 않으면 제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게. <laughs> 그게 너무 괴롭고 너무 의지가 되는 거예요. 이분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고 편안하고 뭔가 선을 막 넘으면서 하는 모든 퍼포먼스들에 되게 의지가 되고 뭘 했으면 좋겠다. 이분들이 계속 뭘 했으면 좋겠고 나는 그거를 같이 열심히 그냥 하는 것으로서 시간이 또 잘 지나가고 이런 것들이 무대에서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런 이제 무대 경험이 일천한 사람으로서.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되게 내가 전적으로 이 사람에게 의지하는 경험을 무대에서 했던 것 같고 그때 이거를 다 받아주는 이 배우들의, 이 노동자분들의 이 그릇 <laughs> 이 정말 어마어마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아, 나 진짜 너무 놀랐다. 내가 그동안 이 노동자분들의 그래도 이제 어떤 노동에 서로 격차가 있고 뭐 의지하는 수준이 다르고 막 이제 이런 생각을 했던 것들이 진짜 별게 아니었구나. 진짜 별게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가지고 저한테도 되게 소중한 공연의 경험으로 남아 있어요.
음악을 미리 만드셔서 미리 녹음을 해놓고 그날 또 이렇게 음악이 나왔잖아요. 그 내용 중에 굉장히 또 누군가의 서사를 담아서 이렇게 음악으로 만들고 그걸 또 쓰고 그 공연에서 그런 것도 굉장히 또 이 준비 과정이 얼마나 쭉 있었는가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아, 이분들이 정말 문화 노동자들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진짜 들었었어요.
저희가 노들 노래 공장이라고 있는데요. 막간 홍보를. <laughs> 예.
<laughs> 노래공장.
제가 거기에 또 들어가고 있기도 하고, 네, 저희 그 뮤지션 만수님이라고 해서 이민휘라는 이름으로도 활동하시고 음악 감독도 하시는 분인데 이제 만수님이 야학에서 학생들과 음악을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제안을 먼저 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거리중심 일자리 이제 뭐 일자리 새로운 거 어떤 거 할까 막 이런 거 중간에 고민하는 과정에서 연락을 드렸고.
그렇구나. 아, 네네네.
네, 열심히 노래를 만들어 봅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안 된다.
반대한다.
다시 불러주세요. 오! 반대한다. 반대한다. 와우. 임실님, 불평등 해주세요. 불평등.
불평등.
이렇게 할까요? 불평등. 다 됐어, 다 됐다. 자신 있게 쳐주세요, 피아니스트분. 사랑하지만 사랑 없는 세상.
같이 노래를 만드는 시간을 가지게 됐죠. 그래서 이름이 이제 노들 노래 공장인데요. 이제 와보신 분들은 아, 공장 맞구나 하시는 게 일주일에 한 곡씩 나와요. <laughs> 저희가 홈페이지에 이제 그 음원이랑 악보랑 이제 이런 거 업로드하는 홈페이지도 이번에 새로 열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노노공.kr인데요.
아,
네네네. 노노공 nonogong.kr.
다 구독자님들, 네.
네, 들어오시면 되고 노래를 이제 마음껏 다운로드도 받고 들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열차 타는 사람들 나왔을 때 이걸 이제 심의에 이제 보내면은 심의에 이제 통과를 하고 나면 이제 라디오나 이런 데 신청곡을 보내면 틀 수가 있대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좀 고민을 해보고 그럼 저작권료가 뭐 몇백 원 들어올 것이다 막 이런 얘기까지 해주셨어요.
오, 진짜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아직 진행은 안 됐지만 뭐 이제 심의를 하고 나서 뭔가 저희가 그 이제 화력이 또 좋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엽서 사연 쓰기 막 이제 이런 거 해가지고 뭔가 틀어서 진짜 이제 뭐 방송에도 나오고 이제 막 이런 얘기들까지 해봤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clears throat> 같이 할 일이 생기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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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음원이 딱 나오면 전달에 광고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라디오에 사연 딱 보내면서 정말 최중증 장애인들이 같이 모여서 함께 만든 노래 함께 들어요. 그래서 쫙 보내주면 라디오에서 그걸 들을 생각만 하니까 그냥 멋진데요.
전달에도 BGM 필요하시면은 <laughs> 쓰시면 되거든요. 예.
우리가 그동안 노동이라고 했던 막 개념화했거나 우리 일반 뭐 자본주의 사회가 얘기하고 있는 그런 모든 개념을 정말 깨트리기도 하고, 사실은 공연을 통해서도 공연 예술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관점도 깨트렸고, 그리고 최중증 장애인들이 같이 무언가를 만들어서 뭔가를 이렇게 무대에 올리거나 노래를 만들거나 어느 무엇보다도 진짜 혁신적인 일인데, 서울시의회 땡땡땡 의원님 제발 엉뚱한 소리 하지 마시고, 예, 이렇게 광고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일을 해왔는데, 임당이 이 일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어떤 그 순간은 무엇입니까?
00년 네, 여기 이제 계속 지역사회에 사셨던 분들이고 부모님도 계속 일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 일터에도 가보셨고 그냥 지역사회에 계속 사시면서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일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고 일을 하고 싶어진 분이죠. 그거를 이제 부모님의 직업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겪어보신 분이 계신 거죠. 그래서 이분이 계속 일을 하고 싶어서 이제 뭐 일자리 같은 것도 좀 알아보고 뭐 뭔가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나눠주셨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이 일자리가 생기고 나서 예, 예.
이 공공일자리 생기고 나서
일을 하시게 된 거죠. 뭐 저희는 어쨌건 다 동료고 이제 평등한 관계를 지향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권력 관계에 대한 인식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상급자.
그런 게 있는 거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하시고 이제 제가 막 지나다니면 저한테 인사를 정말 잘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먼저 인사를 거의 잘 안 하시는 되게 시크한 분인데 <laughs> 인사를 막 하시고 이제 어떻게 막 약간 시야에서 벗어난 곳에 계시고 제가 빨리 지나가고 이러면 제가 못 볼 때가 있잖아요. 이제 막 불러서 이제 인사를 하시고 이제 이런 거를 봤을 때 그래서 아, 내가 인사를 받아서 좋다 이제 이런 것보다 저분이 정말 일을 하고 싶었구나. 근데 일할 데가 없었다가 일을 시작한 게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하구나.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이제 이분은 계속 지역사회에 사셨기 때문에 이 일한다는 거의 의미 이런 것들을 좀 겪어본 바가 있는데 이제 시설에 계셨던 많은 분들이 이제 뭔가 그런 일을 경험하는 것 자체가 전 되게 중요하고 그런 기회조차 없었던 게 이제 시설에서의 삶이고 뭐 지역사회에 있는 중증 장애인의 삶이고 중증 발달 장애인의 삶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동하는 경험을 통해서 노동이라는 게 어떤 건지 좀 인식하는 것들도 필요한 것 같고 근데 그게 어떤 노동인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우리 그 자립, 그 일자리 참여하시는 분을 지원하는 이제 사회복지사가 이 일자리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한다 뭐 이런 말이 이제 정부에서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랬더니 만족도 조사 뭐 할 필요 뭐 있냐.
음.
그분이 매일매일 출근하고 싶어 하는 거 그 자체로 보면 얼마나 만족하고 있으면 매일매일 출근하고 싶고 오늘은 휴무일이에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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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출근 안 해도 돼요. 그러면은 막 엄청 화를 내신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만 봐도 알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막 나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이제 만족도 조사를 한다고 해서 이제 이런 종이에 글씨 써가지고 혹은 뭐 여기에 이제 웃는 표시, 우는 표시 뭐 이제 이런 걸로 체크하는 것보다 이런 사례들이 좀 구체적으로 수집이 되고 그런 파악하려는 노력을 해야 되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하지 않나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완전히 그런 사실 그 <laughs> 종이에다가 그렇게 만족도 조사하는 거 진짜 완전 형식적인 행정이죠.
네네. 맞아요. 근데 그런 걸 사실 요구하기 때문에 하는 거죠.
네, 네, 네.
행정에서 이제 요구하기 때문에 지역사회 장애 단체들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울면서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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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가 의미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뭐 장애인들도 그런 통계 필요하겠죠? 뭐 그러니까 또 하긴 하겠는데 이 땡땡 언니께서는 이제 자립하신 분인데 사실 시설에 있을 때 맨날 종이 접기를 하셨어요.
아, 그럼요. 통계도 필요하죠. 네, 네, 네. 음.
학 접고 막 이러니까 방에 가면은 진짜 벽에 학이 가득 붙여져 있고 이렇게 조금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왔다 그러면은 그걸 한 통을 선물해 주는 거예요.
아, 예. 음.
그게 이제 자기의 어떤 호의를 표현하시는 거죠.
어. 네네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거의 10년, <laughs> 되게 오랜 기간 동안 학만 접고, 그러니까 그런 종이 접기를 하시니까 그걸 너무 좋아하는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알고 보니 그분은 체험홈에서, 그러니까 시설이 운영하는 체험홈이니까 외출이 어렵고 하니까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걸 하셨던 건데 이분이 공공일자리 다니시면서 종이접기는 온데간데 없어요.
음, 음. 아, 네. 아,
종이접기를 하지 않습니다.
출근할 때 입을 복장, 그러니까 출근 룩을 이제 고르시고 세팅해 놓으시고 이제 친구를 초대해서 자기 할 수 있는 토마토에 계란 볶아서 이렇게 요리해 주시는 거 있거든요. 요리해 주시고 장을 봐야 되고 또 막 운동도 해야 되고 출근도 해야 되고 바빠가지고 종이접기를 그냥 언제적 일인지 이제 가셨어요.
할 거 많죠. 네.
그래서 이분에게 다른 다양한 이제 기회가 제공이 되고 했었을 때 이분은 정말 다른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다른 삶을 사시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많은 중증 장애인분들이, 발달장애인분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기회를 주지 않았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이런 것 같아요.
49. <laughs>
난 나이인 줄.
이분이 이제 그 시설에서 진짜 가장 오래 사신 분이셨고, 이제 왕언니.
몇 살이신데 49년 동안 시설 사신 거예요? 나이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5, 60대 정도 되셨고, 한 10살 전후로 시설에 들어가셔서 쭉 사셨던 분이고, 되게 장애는, 지적장애는 이렇게 비교적 이렇게 심한 건 아니신데, 또 이제 시설에 오래 사셨고, 해서 이제 이분은 조금 이제 그 아까 2017년에 오셨던 분들보다 좀 더 늦게 야학에 오셨어요.
50대 정도 되셨어요? 그러니까 유아기나 아동기 때부터. 근데 오신 분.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시설에서 이분의 이제 자립생활을 지원하면서 어려운 점이 있어서 이제 야학에 이제 이분이 야학에 다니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던 거고, 자립생활에 이제 경기를 하시는, 나 나가서 못 살아 이제 이렇게 하시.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시설 49년을 강산이 지금 <laughs> 몇 번이고 바뀌었을 그런 시기에 나 시설 가면 너무 두렵고 못 산다 이렇게 하셔서 야학 가셔서 좀 같이 이것저것 해보시면서 좀 생각을 변화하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드리면 어떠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셨던 분이었죠.
49년 동안이나 시설.
네, 그래서 이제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절대로 알 수 없는 것들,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상 미지의 세계인 거죠. 시설 밖은 미지의 세계고, 내 시설에 있는 지원자가 같이 나가지 않으면은 뭔가 두려운 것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경험해봤을 때 얘도 시설을 택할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들에 답을 해주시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거의 야학 오시고 이제 일자리 시작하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되셨을 때 바로 탈설하셔서 <laughs> 자립생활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사례로 계속 있는 것 같고, 이분이 여전히 지역사회에서 되게 열정적으로 살고 계시고, 요 49년 이분이 이제 박만순 노동자이시고요. 노들야학 유튜브에 오시면 이제 박만순님이 또 출연하신 다큐 영상이 또 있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이분의 어떤 에너제틱한 모습을 또 보실 수 있으시고,
이 일자리가 단순히 이제 뭐 급여를 받을거나 뭐 출근할 곳이 생긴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 어떤 한 분의 한 분의 삶이 정말 풍요로워지고 되게 찬란해지고 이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자리가 단순히 그냥 예산의 논리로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아까 사회적으로 어떤 큰 울림을 주는지 얼마나 사회적 가치가 있는지도 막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개인들에게도 굉장히 이 자기 자신을 어떤 찾아가는 어떤 이 과정으로서의 이 공공일자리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또 다시 한번 우리 국회의원들께서 <laughs> 법안 꼭 통과 약속해 주셔야 한다. 서울시 맨날 자른다고 협박하지 말고 제대로 더 확장해 주시라 라고 말하고 싶네요. 예. 전장연의 전달, 오늘 중증 장애인 공공일자리 관련한 법안과 그 현장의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오늘 참 뜻깊은, 아주 아주 뜻깊은 이야기 나눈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우리 박경석 대표님께서, <laughs> 이 사회자님께서 안 계시는 이 순간에 또 이렇게 좋은 얘기 나눴고 끝까지 이거 안 내리고 같이 이렇게 옆에 서 있는 것처럼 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laughs> 오늘 자리 마무리할까 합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장연 유튜브 전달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